리틀 잼 꽃향을 맡아보니까 꿀향이 나더라고요. 이것도 양이가 문질러서 그래서 분갈이 해예. 근데 이거 나도 고난이도라예. 다 분해했는 거 정리, 뭐 낙엽 이렇게 다 떨려내고 정리했어요. 이제 심으면 돼요. 마사 대립 깔고 펄라이트 깔고 다육이 흙 깔았어요. 그리고 배치할 거라예. 넣기 전에 하나하나 넣어봤어요. 요렇게 해서 중간에다가 흙을 넣어서 할 거라예. 그리고 이게 화분이 요게 조금 넓어요. 다육이 화분이 다이소 거 1,000원짜리 중에 조금 큰 것도 있고 아니면 중간 거, 이거는 낮으면서 옆으로가 넓어요. 다육이 화분 1,000원짜리 이게 세 종류가 있더라고요. 흙을 중간부터 이렇게 채워서 하나하나 균형을 잡아가요. 중간에다가 흙을 채웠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살살살 흙을 밀어 넣어요. 살살살 살살살 함께 들어가지. 그리고 이렇게 양옆으로 잡고 땅땅땅 치에. 흙이 들어가는 게 보이지? 이러면서 채워지는 거라. 보이지? 보이지? 옆에 이렇게 흙이 채워졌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나머지 요거는 중간에 나중에 이렇게 심으면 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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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으면 되니까 일단은 요건 이렇게 이렇게 하고, 가쪽에는 흙을 이렇게 살짝이 덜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또 살짝이 살짝이 들어서 이렇게 또 넣어주시면 돼요. 살짝이 들어서 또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살짝 들었어. 엉덩이 좀 들어라 그래가지고 살짝 들어서 넣어주시면 돼. 엉덩이 좀 들어줄래 하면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안과 밖이 저절로 채워지지. 그리고 뿌리가 만약에 이제 안 잡혔으면 여기 잡고 여기다가 폭폭 파가지고 이렇게 싹 밀어 넣으면 돼. 별거 없어요. 이렇게 폭폭 파서 이렇게 밀어 넣으시에. 됐지? 밀어 넣었으니까 밀어 넣고 옆으로 콕콕콕 찌르고 하면서 중심을 잡아가면 돼요. 콕콕콕 찌르면서 콕콕 찌르면서 중심을 잡아가면 잡히예. 요렇게도 하고예. 요렇게도 하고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중심을 어느 정도 다 잡았어요. 그리고 요렇게도 살짝이 살짝이 두들겨야 돼요. 안 그러면 이파리 다 떨어져요. 떨어진 거 보이지? 살짝이 치시요. 그리고 총진싹을 넣어주시요. 제가 이걸 자꾸 쓰는 이유가 벌레들이 많이 날아다녀요. 제가 다육이를 자꾸 키워서 그런지 아니면 밭에 벌레가 있어서 그런 건지 생각보다 벌레들이 많아요. 그래서 자꾸 총진싹을 꼭 넣어줘요. 조금 조금씩 넣으면 돼요. 넣어가지고 살살 두들기고 살살 섞어주면 돼요. 요렇게 요렇게 섞어주고 요래요래 섞어주고 요래요래 섞어주고 요래요래 섞어주고 요래요래 섞어주고 요래요래 섞어주고 싹싹 두들기고 다 했어요. 이쁘지예?